모델 부문 수상자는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
네, 이분 너무 핫하시죠? 박제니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제니님은 이천육 년생으로 중학교 삼 학년의 모델 활동을 시작하여 벌써 오 년차 모델이십니다. 방송 중에서도 활동 중이며 반가운 코리아 수학여행 투에서 엠씨로 발탁됐고 엠지세대를 대표하는 감성과 이미지를 가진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제니 씨에게는 꽃다발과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네, 좀 웃어주세요. 네, 대표님들. 네, 좀 웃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수상소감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안녕하세요. 모델 박제니입니다. 먼저 이렇게 뜻깊은 상을 저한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는 자랑스러운 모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저희 S팀, 저희 모델 꿈을 꿈꾸게 해주신 김지욱 대표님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실물을 처음 봤는데, 네, 아, 실물 더 이쁘신 것 같아요. 네, 화이팅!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제니 양. 다음 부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분은 뮤지컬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시상에는 배우 오혜연님과 아이에이치바이오 엄정숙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삐지가 너무 경건해요, 등장 삐지가. 네.
정면도 봐주세요. 정면. 네. 제니 씨 정면은 볼콕 한번 해볼까요? 볼콕?